샬롬, 애청자 여러분들 평안하셨습니까? 애청자 여러분들, 행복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의 사람들은 행복해야 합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행복은 자신이 만들어 가져야 한답니다. 먼저 행복한 사람은 모든 것에 대하여 만족하고 삽니다. 불만은 불행이고 만족은 행복입니다. 만족하기 위해서 세 가지 P를 피하랍니다. 세 가지 P, 첫째는 비교하는 겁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는 너고 나는 나입니다. 둘은 비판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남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비교입니다. 비관입니다. 비관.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항상 낙관적으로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생각할 것은 행복하려고 한다면 희망을 갖고 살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기다려 보라는 말이지요. 희망에 불을 붙여라 그럽니다. 세 번째는 사랑하고 사랑을 받아라. 사랑의 기술을 터득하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행복은 주관적인 것입니다. 다른 이가 볼 때 저 사람은 행복할 것 같다 생각했는데 본인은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저 사람은 매우 불행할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실제로 행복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세계 149개 국 가운데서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아십니까? 미국 1등 아닙니다. 영국도 아닙니다. 핀란드입니다. 우리나라는 149개 중에서 52위입니다. 경제나 국방 모든 면에서 5위나 6위라고 말하는데 행복지수는 52위, 대만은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는 26위라고 말합니다. 행복은 복과 다릅니다. 먹을 것이 많고 고급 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은 복입니다. 먹는 게 값이 비싸지 않아도 맛있게 먹고 즐겁다면 이것이 행복이지요. 그러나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원망과 불평으로 살면, 잠을 이루지 못한다면 행복이 아닌 겁니다. 집은 전셋집이지만 그 집에서 찬송이 나오고 웃음소리가 그치지 않는다면 그 집은 행복한 집인 겁니다. 창세기 39장에서 그 이하를 보게 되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습니다. 그는 형들을 찾아갔는데 그들이 요셉을 잡아서 구덩이에 던집니다. 죽이겠다는 겁니다. 죽음을 면하고 다행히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란 인권이 없습니다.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주민등록증 없어요. 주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요셉은 성실하게 일하는 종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최선을 다하는 중에 안주인이 자신을 사랑한다면서 성추행을 하려고 합니다. 피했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성추행범으로 옥에 갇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고 복된 사람이 맞습니까? 요셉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모진 고생을 다 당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 요셉은 불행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지금 어떤 형편에 처해 있으십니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기막힌 상황입니까? 누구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는 애로운 처지에 있습니까? 요셉은 행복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첫 번째, 미움을 받아도 미움을 가슴에 꿈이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버림받고 배척을 당해도 가슴속에 꿈이 있는 사람은 그 꿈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것이 꿈이겠죠. 지금보다 더 잘 되는 것 기대하고 삽니다. 그러면서 다른 이들에게 인정받고 칭찬 듣고 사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렇게 칭찬듣지 못합니다. 억울한 일 당했어요. 그러나 그 가슴 속에 변함없이 꿈을 갖고 살았습니다. 가슴이 비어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비어있습니다. 열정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문제는 뭐입니까? 있다는 건 욕심만 있습니다. 자신이 작은 유익을 위해서는 사람을 쉽게 배신도 합니다. 그러다가 한없는 구렁텅이에 빠집니다. 철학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행복하려면 우선 자기중심 태도에서, 자기중심적 태도에서 벗어나야 한답니다. 버트란드 러셀이라는 사람은 행복해지려면 음식, 집, 건강, 사랑, 성취, 소속 집단에서의 존경 등 일족 조건에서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자기 집착으로부터 탈피하라는 겁니다. 인간과 사물에 대한 따뜻한 관심과 애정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권력자들이, 정치인들도 감옥을 싫어합니다. 감옥에 갇혀서 있는 요셉은 행복할 수 있었습니까? 자신이 집착에 빠지면 열등감, 두려움, 시기심, 자기연민, 과대망상 등에 시달려 불행해지는 겁니다. 요셉은 욕심에 사로잡혀서 감옥에 간 것이 아닙니다. 꿈을 꾸다가, 꿈을 이야기하다가 형제에게 미움을 받고 팔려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마음을 비우세요. 욕심, 집념 버리시면 행복해집니다. 가벼워집니다. 집착에 빠지게 되면 열등감, 두려움, 시기, 자기 연민, 과대망상 등에 시달려 불행해지는 겁니다. 욕심에 사로잡혀 있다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가볍습니다. 그럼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그때 상대가 나를 미워해도 마음에 충격은 없습니다. 젊은 부부들이 자녀를 갖지 않겠답니다. 왜 그럴까요? 삶의 여유가 없기 때문이랍니다. 우리도 힘들어서 그런답니다. 더 쉽게 살아야 돼. 문제는 미래의 꿈이 없다는 것이지요. 의무로 알면, 모든 의무로 알면 힘듭니다. 사랑으로 살면 쉽습니다. 요셉은 억울합니다. 형들을 위해서 아버지의 심부름을 갔다가 그는 노예 신세가 된 것이지요. 그러나 그는 마음은 자유롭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살지만 평화로웠습니다. 왜? 예전에 꾸던 꿈을 생각하며 살기 때문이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가슴에 꿈을 가지세요. 꿈을 가지세요.
그러면 누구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꿈 때문에 자유롭습니다. 우리는 매일 꿈을 꿔야 됩니다. 같은 꿈이지만 꿈을 가지면 실망은 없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꿈이 없는 민족은 망한답니다. 꿈이 뭡니까? 삶의 목표입니다. 길을 가는데 목표, 목적지 없이 간다면 이는 참으로 미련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가슴에 꿈을 품어야 합니다. 꿈은 마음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마음의 소원이 간절해야 기도해도 응답이 됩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피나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나는 꿈이 있다. 그 꿈이 이루어진다. 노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꿈이 성취되기 위하여 다른 일을 하지 않는 노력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그런데 꿈이 있다면 기다릴 줄도 압니다. 지금 아니라도 기다리는 것입니다. 왜? 만사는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인내하세요. 기다리세요. 참으세요. 그러면 그날 행복의 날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꿈을 가졌으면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힘드십니까? 어렵습니까? 가슴에 꿈을 가져야 합니다. 꿈을 이야기합시다. 그리고 그 꿈을 기도로 연결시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행복의 주인공이 되시도록 가슴속에 불타는 꿈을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행복한 사람은 사람에게 버림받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만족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혹 세상 살면서 왕따 되어본 일 있으셨습니까? 왕따 당함으로 인하여 참지 못하고 인생의 마지막 길을 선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모들이 우리 자녀는 혹 왕따 당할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왕따 당함 때문에 이사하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왕따 당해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면 만족한 겁니다. 행복한 겁니다. 왕따가 아닌 겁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형제들이 버렸습니다. 팔아넘기면서 스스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감옥에 갇힙니다. 누구와도 대화 상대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왕따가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힘드십니까? 어렵습니까? 혼자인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면 나는 만족한 겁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건강한 신앙인은 어떻습니까? 먼저 확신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지금도 영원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이런 확신을 가진 사람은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날마다 꿈을 꾸고 날마다 주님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십시다. 세 번째, 누가 행복한 사람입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신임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신임받습니다. 사람에게 신임받습니다. 요셉은 신분이 종입니다. 종은 인권이 없습니다. 짐승 취급을 받아야 하는 신분입니다. 그런데 신임받았습니다. 애굽의 왕 바로한테 신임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신임받습니까? 진실한 사람 신임받습니다. 눈가리만 하는 사람은 신임하지 않습니다. 배신할 사람은 신임하지 않아요. 신임하지 않아요. 왕따 되는 것이 문제 아닙니다. 신임받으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은 진실한 사람, 이런 사람은 어디 가도 누구에게도 신임받습니다. 자신이 한다는 말은 한 번도 없습니다. 요셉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꿈을 해석하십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그런 항상 진실한 마음으로 힘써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굴 신임합니까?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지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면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신임받는 겁니다. 자기 의견을 내세우고 고집하는 사람은 신임받기가 어렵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의 삶이 힘들지만 요셉을 기억합시다. 오늘은 힘들어도 우리 가슴에 영적인 꿈으로 가슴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아닌 내일의 꿈, 영원한 꿈을 가슴에 품고 살아갑시다. 사람에게 존경받지 못하고 대접받지 못해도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주님 함께 하십니다. 아니, 지금만 아닙니다. 영원까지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주님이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